안녕하세요. 자매직 조경자입니다. 야, 이 아름다운 물소리를 들려주고 싶어서 잠시 다시 폰을 켰네요. 물소리가 들리시나요? 시원한 계곡의 물소리입니다. 나무도 산새도 와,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름이 덥다고만 했지만 이 시원한 자연의 바람, 나무가 나뭇잎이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? 자, 여러분, 이 막바지 여름을 잘 살아내 주시고, 야, 자연 속에 아름다운 음악 소리도 들리네요. 자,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여러분의 힘들고 지친 일상에서 힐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의 여유를 가지고 자연과 함께 힐링을 하면서 멋진 인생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내 인생의 주인공, 이 멋진 사슴도 있네요. 아니죠. 다람쥐. 사슴, 사슴이 아닌 다람쥐. 자, 다람쥐 두 마리가 아름답게 서로 먹이도 먹고 사랑을 하는 모습도 보이고요. 자, 이런 자연이 정말 좋더라고요. 여러분, 행복이 별겁니까? 그냥 있는 대로 감사하며 자연도 한 번씩 보면서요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안에 진정한 평화, 사랑, 행복을 느낄 수 있으면 그것이 참 사랑이 아닐까요? 자, 여러분, 자연은, 나무는, 풀은, 그리고 돌과 바위들도 서로 비교하지 않고 다투지도 않고 있는 그들의 모습에서 상생하는 모습 아름답지 않습니까? 내 안에 나를 기억이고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면서 나는 내가 좋다. 나는 나를 사랑한다. 나는 나를 축복한다. 내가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고 칭찬하고 축복할 때 참 힐링이 되는 거죠. 여러분, 너무 힘들다고 기죽지 마세요. 너무 스트레스 받지도 마시고요. 내가 나를 알아주고 내가 나를 칭찬하고 내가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하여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자연의 바람 속에서 이 잠시의 여유를 가지시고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사랑이 가득 일어나기를 원합니다. 평화와 풍요가 가득 일어나기를 원합니다. 나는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. 나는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나는 발전하고 있다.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면서 성장 발전하는 아름다운 나의 모습, 내가 하는 일들이 다 잘 되고 있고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힘을 내십시오. 사랑합니다. 자, 이 아름다운 자연을 여러분에게 선물하면서 자, 평화도 풍요도 건강도 모든 면에서 성공하고 발전하고 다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